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레슨에 대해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레슨 기억하고 있어요? 기억해요? 이거 기억하지 않으면 큐티한 양파카 안 본 거예요. 그렇게 계속 올리는데 다 보고 기억하고 있죠? 여러분, 그 삼손이 첫 번째, 두 번째 레슨에 실패하게 된 계기 혹시 기억나요? 그건 한눈에 뿅 가버린 한 여자 때문이었어요. 그 여자랑, 어, 그 여자랑 결혼하려고 포도원을 지나갔고 포도주를 마셨고 화가 나서 집에 돌아가다가 사자 시체에 손을 넣어서 꿀을 빼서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끔찍한 전쟁이 계속 일어났죠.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삼손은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왜 내가 가는 곳마다 문제가 일어날까? 왜 내가 가는 곳마다 자꾸 싸움이 일어날까를 스스로 생각하면서 답을 내렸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삼손은 여자 때문에 계속 큰 일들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면 스스로 생각해서 내가 여자를 조심해야 돼 라고 판단해야 되지만 그러지 않아요. 제 생각에 삼손은 학습 능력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성경에 가장 대표적인 금사빠가 누군지 아세요? 삼손이에요. 얘가 진짜 얼마나 금사빠냐면 처음에 지나가다가 본 여자 보고 반해서 결혼했잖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지나가다가 들릴라라는 여자를 딱 보는 거예요. 보고 한눈에 뿅 가요. 우와! 하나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 만든 반쪽이 여기에 있었네. 으아, 내 심장 막 이러면서 막 확 돌아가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또 가서 결혼을 해요. 남자가 여자가 이성을 보고 사랑에 빠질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여자가 누군지 삼손이 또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어요. 첫 번째 결혼할 때도 그냥 얼굴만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여자인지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덜컥 결혼했잖아요. 들릴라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갖고 있는지 관심이 없어요. 삼손의 마음에 든 것 딱 하나, 얼굴이었어요. 여러분, 저 들릴라라는 여자는 어떤 여자였냐면 이 마음속에 삼손을 배신할 준비가 되어 있던 여자였어요. 그러니까 들릴라는 왜 이렇게 삼손의 힘이 셀까? 그 비밀을 알아내려는 목적이 있는 여자였어요. 여러분, 저 여자의 이름의 뜻 혹시 알고 있어요? 들릴라라는 이름의 뜻은 매달린 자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집요한 여자라는 뜻이에요. 내가 원하는 해답을 들을 때까지 계속 집요하게 매달리는 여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뜻은 밤, 어두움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삼손의 이름의 뜻 기억해요? 작은 태양이었죠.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았지만 삼손과 들릴라의 이 만남은 빛과 어둠의 싸움이 시작되는 순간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엄청 많이 때려잡았잖아요. 그래서 뭐, 그의 현상금이 달렸거든요. 여러분, 이 현상금이 얼마였을 것 같아요? 삼손 목에 달린 현상금이 얼마였을 것 같아요? 이 들릴라에게 사람들이 막 찾아와요. 그래서 엄청난 뇌물을 주면서 스파이가 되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때 사람들이 들릴라에게 제시했던 삼손의 목, 그 현상금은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내가 맞히면 끝나고 간식 사줄게요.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루피아로. 루피아로 이십삼억 루피아. 한국 돈 한 이억 정도 돼요. 여러분, 지금도 엄청 큰 돈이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진짜 모든 돈을 싹싹 긁어 모아와서 삼손의 힘의 비밀을 발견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만큼 삼손이 싫었던 거예요. 그만큼 삼손이 없어졌으면 하는 거예요. 여러분, 들릴라가 이제부터 저 돈을 가지려면 방법은 딱 하나예요. 삼손에게 매달리는 거예요. 집요하게 매달리고 끈질기게 달라붙어서 비밀을 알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지금까지 모든 죄를 다 지었던 삼손이 마지막 그거 하나만큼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게 삼손의 마지막 뭐 자존심이었는지 아니면 난 그래도 나 하나님 사랑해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마지막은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겨요. 계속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계속 거짓말을 해요. 얼마나 슬퍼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 마음을 숨기려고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전 저랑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도 삼손처럼 나 스스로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속인 적이 굉장히 많아요. 편하게 나 하고 싶은 대로 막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교회에 오면 가면을 확 갈아 끼는 거예요. 난 목사야. 나는 거룩해. 난 좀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좀 좋은 신앙인이야. 이렇게 쓱 갈아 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내가 그 선 앞에 내 신앙의 양심이 어느 순간 찔릴 때 혹은 학습된 신앙의 지식이 머리를 가득 채울 때 우리도 삼손처럼 지금까지 살았던 모습을 아닌 것처럼 나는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포장하고 살았던 적 있지 않아요? 여러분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계속 살아가세요. 저만 나쁜 사람으로 살 테니까. 여러분, 신앙의 그 가면을 계속 바꿔 끼던 삼손이 결국 마지막 레슨까지 실패해요. 마지막 선을 넘어요. 머리카락이 잘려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의 강함, 삼손의 힘은 머리카락에서 나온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쉽게 오해하는 게 머리카락을 잘려서 힘이 사라졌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나실인이 지켜야 되는 세 가지가 있었죠. 포도라, 뭐 포도주, 독주, 포도와 관련된 거 먹으면 안 되는 거, 그리고 시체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 마지막 하나 혹시 기억해요? 뭐였죠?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되는 거였어요. 왜? 머리카락, 내 머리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걸 고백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를 자른다는 거, 머리카락을 밀어버린다는 건 이런 뜻이에요. 나한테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내 인생에 하나님이란 신은 더 이상 필요 없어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던 말던 내 머리, 내 주인은 이제부터 들릴라 세상이에요. 당신은 필요 없는 존재예요. 그거를 증명하는 게 머리카락을 밀어버리는 거였어요. 삼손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자느라 머리카락이 잘린 걸 몰라요. 그리고 여전히 나는 힘이 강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을 하죠. 삼손을 하나님께서 떠나셨다고. 그런데 삼손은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도 알지 못해요. 죄에 대해 엄청 무감각한 거예요. 여러분, 이 대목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는 그 하나님이라는 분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걸 질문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랑 가까워지고 싶으면, 관계가 깊어지려면, 아니 여러분들의 친구들이랑 좀 더 친하고 가까운 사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반응해야 돼요. 내가 누군가랑 친해지고 싶어요. 제가 성재한테 성재 안녕 인사했는데 성재가 뭐야? 이러고 지나가요. 그러면 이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만약에 성재가 여기에 있는 예반이 형한테 형 안녕 이랬는데 예반이가 뭐래? 이러고 지나갔어요. 그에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서로가 가까워지고 관계가 깊어지려면 서로 반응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오해가 쌓이고 서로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랑 가까워지기를 원한다면, 그분과 관계가 깊어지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 말씀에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은요, 태도가 변하지 않아요. 지금 당장 난 널 도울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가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뭔지 여전히 잘 몰라요. 기대한다고 말해요. 기도도 해요. 그런데 사실 크게 기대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기억조차 못할 때가 있어요. 왠지 아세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나에게 익숙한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응답해주지 않으면 그건 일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내가 기도 딱 했어요. 그러면 고페이에 일 점 구구구구 줬다가 딱 충전이 돼야 돼요. 내가 기도를 빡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성적이 일 등이 나와야 돼요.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일하지 않는다고 착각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에 반응하지 못할 때가 있는 거죠.
여러분, 지난 한 주 무엇을 선택하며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주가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정신 차리니까 토요일이에요. 아내가 내일 예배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일 예배를 왜 가? 생각하는데 보니까 토요일인 거예요. 이번 한 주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여러분은요, 이번 한 주 열심히 잘 살아냈을 텐데 뭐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열심히 한 주를 살아냈는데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아있던 건 뭐였어요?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올 때 여러분 무엇을 기대하며 왔어요? 무엇으로 가득 찬 인생을 살다가 이 자리에 왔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삼손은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끌려가요. 두 눈이 뽑히는데 여러분, 눈이 뽑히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뭔지 아세요? 내가 가장 사랑했던 여자가 나를 배신하고 내가 얻어맞는 걸 보고 웃고 있는 여자의 모습이었어요. 나의 비밀을 털어낼 만큼 내가 사랑했던 그 여자가 나를 보고 비웃고 있는 걸 보며 두 눈이 뽑혔어요. 그리고 끌려가서 감옥에 들어가서 맷돌을 돌려요. 죽을 때까지 맷돌을 돌려야 돼요. 여러분, 이 당시에 맷돌은 사람이 돌리지 않아요. 소가 돌리는 거예요. 소보다, 가축보다 못한 그 인생이 돼서 지금 삼손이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면 소가 밀어야 되는 그 맷돌을 삼손이 밀잖아요. 여전히 삼손에게 힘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힘을 사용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자, 우리 삼손이 머리카락 잘리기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들릴라가 작전을 짜는데 여러분 요거 나중에 성경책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주인공과 빌런의 그 감정 싸움이 극에 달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처음에 들릴라를 찾아와요. 삼손에게 스파이가 되어줘. 들릴라는 진짜 똑똑한 여자였거든요. 머리를 팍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줄 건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이 갖고 온 돈이 있지만 처음부터 제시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딱 이야기해요. 들릴라가 에게 그거 가지고 내 목숨을 걸라고 싫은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돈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상금을 낮추려는 사람들과 현상금을 최대치로 받으려고 하는 들릴라의 감정 싸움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결국 들릴라가 이겨요. 최대의 상한선 이억 원을 받기로 해요. 그리고 나서 들릴라가 어떻게 하냐면 가면을 싹 쓰고 삼손에게 싹 다가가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한다고 말했지. 그러면 비밀 하나만 이야기해 줄래? 자기는 왜 이렇게 힘이 세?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들릴라의 속마음을 삼손은 몰라요. 그런데 자, 자기한테 안기고 애교 부리니까 어떻게 써요? 삼손이 더 사랑하는 마음이 커져가는 거예요. 비밀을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자꾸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도 삼손의 마지막 선을 지키려고 버텨요. 너무나 사랑하지만, 너무나 사랑스럽지만 아, 이건 안 돼 라고 생각해요. 들릴라가 울고 애교 부리고 달려들고 안기고 해도 끝까지 버텨요.
그래서 삼손이 거기서 거짓말을 시작을 해요. 세 번의 거짓말. 그 선 안 넘으려고 또 다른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세 번의 거짓말. 첫 번째는 마르지 않는 새 활줄 일곱으로 묶으면 내 힘이 사라져. 그리고 포도주를 먹고 잠들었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들릴라가 이때다 싶어서 몸을 감았어요. 그리고 숨어있는 그 암살자들한테 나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손이 이상한 거예요. 아, 뭐요? 팍 끊고 일어나요. 암살자들 어땠을까요? 나오다가 숨는 거예요. 들릴라가 아, 뭐야? 왜 그 거짓말 쳤어? 진짜 뭐야? 또 애교를 부려요. 다시 이야기해요. 그러면 사용하지 않은 새로운 밧줄로 나를 묶으면 돼. 묶여요. 암살자들 나오라고 해요. 칼 들고 나오는데 갑자기 삼손이 딱 일어나서 뭐요? 팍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들릴라가 어떻게 할까요? 두 번 속았어요. 들릴라가 어떻게 할까요? 한 번 더 애교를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내 머리카락을 일곱 가닥으로 묶으면 내 힘이 사라져 말을 해요. 여러분, 삼손의 이 거짓말을 잘 보면 점점 그 비밀과 가까워지고 있어요. 몸에서 머리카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성경을 보면 그 앞에랑 다른 표현이 등장해요. 잠에서 깨어났다. 우리 여자친구들이 머리 닿을 때 이렇게 빡 당기면 아프죠? 아프죠? 좀 이렇게 뭐 피부가, 두피가 당겨지는 거 느껴지죠? 삼손이 술에 취하지 않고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 두피를 빡 잡아 당기고 일곱 줄로 묶는 거예요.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팠겠죠. 잘 생각해봐요. 삼손이 머리카락 한 번도 자른 적이 없는 남자거든요. 그리고 우리처럼 뭐 에센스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엄청 퍽퍽한 머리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잡아 당겨서 일곱 줄로 묶는데 쉬웠을까요? 자, 삼손이 깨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요? 하면서 또 일어나요. 암살자들 어떻게 해요? 세 번 나왔다 숨는 거예요. 다시 계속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속은 걸 안 들릴라가 최후의 통보를 날려요. 너 나 사랑한다고 말하지 마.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너 입 벌구야. 입만 벌면 구라잖아. 너 안 믿는다니까? 난 사랑한다고 말하지 마. 나 너 싫어. 여러분, 요 말 뭐가 숨겨져 있냐면 아 좀! 나 이억 받아야 된다고. 말 좀 해. 아 장난해? 나 사랑하면 제발 좀 말하라고. 이게 숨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들릴라의 이 최후 통첩 앞에 이제 삼손이 해야 되는 거 세 가지예요. 첫 번째, 그냥 자기를 희생하는 거예요. 나 너 사랑한다고. 어, 내가 어, 너를 위해 죽을 준비가 되어 있어. 머리카락 밀어버려. 그럼 난 너랑 똑같이 돼. 이렇게 그냥 자신 있게 말하고 죽는 거. 두 번째, 여태까지 삼손이 잘했던 게 뭐냐면 화가 나면 그냥 집에 가버리는 거였어요. 그냥 절규하고 집에 가면 돼요. 근데 삼손이 저것도 하지 않아요. 세 번째 선택, 비밀을 그냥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사랑해서 정말 첫 번째 선택처럼 사랑해서 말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이런 생각인 거예요. 아, 지금까지 괜찮았는데 뭐 이거 말한다고 뭐 달라지겠어? 내가 지금까지 지은 죄가 얼만데 이거 하나 더 짓는다고 뭐 문제 생기겠어? 하면서 그냥 아, 괜찮겠지. 뭐 어때? 이런 마음으로 말하는 것 세 가지 선택이 있었어요. 여러분, 아까 유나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은 인생의 연속, 선택의 연속이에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우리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선택을 하죠. 휴대폰을 볼 건지, 화장실을 갈 건지, 물을 마실 건지, 세수를 할 건지, 면도를 할 건지 여러 가지를 먼저 선택을 하며 살아가죠. 우리의 모든 순간에 선택을 해야 돼요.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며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예배를 선택했죠. 내일은요? 내일도 여러분 예배를 선택하겠죠? 그럼 모레도, 시험 앞에도, 큰일 앞에도 당연하게 하나님, 예배, 이걸 선택할 수 있겠어요? 이번 달에는 행사가 좀 많죠. 지난주 체육대회 했죠? 다음 주는 꿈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소망교회 가서 아이자야 찬양 세미나 집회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 주 뒤에 또 유스코스타가 있죠. 혹 아직도 유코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도대체 도대체 무엇이 은혜의 자리를 선택하는데 주저하게 만들까요? 성적? 아, 뭐 고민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을 지은 하나님이 여러분 유코 간다고 원하는 대학 못 가게 하실까요? 여러분 유코 간다고 원하는 성적 안 주실까요? 그럼 너무 치사한 하나님 아니에요? 친구가 없어요. 나도 친구 없어요. 그럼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리를 가야 하나님이랑 좀 더 가까워지고 교회 친구들과 더 가까워지고 다양한 사람들이랑 만나서 아, 저 친구는 저렇게 예배를 드리는구나, 그걸 보고 내가 도전받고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삼손이 비밀을 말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정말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어요. 이 여자가 나한테 와서 징징대는 거, 우는 거, 소리 지르는 거, 사랑 고백하는 거, 애교 부리는 거, 그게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어요. 정말 너무 집요하게 매달리니까 듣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털어놔요. 나 있잖아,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앉아봐. 사실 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이 구별한 사람이었어. 그런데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삼손이 나는 구별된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 뜻이 뭔지 몰라요. 머리로만 하나님을 알거든요. 정말로 알았다면 그런 행동, 그런 판단 선택하지 않았을 거예요. 두 번째, 나 머리카락 잘리면 너랑 똑같은 사람 돼. 머리카락 잘리면 나도 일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에게 익숙한 편한 것으로 바꿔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데 삼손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내 머리, 내 삶의 주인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머리카락이 아니에요. 삼손이 어떤 선택을 한 거냐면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 같은 선택을 한 거예요. 눈에 좋아 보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처럼 내 눈앞에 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여인을 향해서 그냥 그걸 선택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하나님과 어떤 친밀한 가까워지는 관계를 가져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결정적으로 내 눈앞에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에 선택한 거예요. 하와가 열매를 따먹을 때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다고 하거든요. 삼손도 마찬가지. 뭐라고 했어요? 나 구별된 사람이야 이라고 분명히 자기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어. 그런데 머리카락 자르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끊어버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잠이 들어요. 들릴라가 어떻게 할까요? 머리를 밀어버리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일곱 가닥으로 된 머리를 밀었다고 하거든요. 아까 이미 일곱 가닥으로 이렇게 따였잖아요. 그러니까 비밀을 말할 때 이미 삼손의 머리카락을 일곱 가닥으로 따인 채로 이게 앉아서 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밀고라고 하거든요. 밀고가 대머리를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머리를 싹 밀어버려요. 삼손은 한 번도 머리카락이 밀려본 적이 없어요. 얼마나 엉키고 성켰겠어요. 제가 예전에 인도에서 그 지낼 때 머리카락 자르는 게 미용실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팔 개월을 길러봤거든요. 그럼 저는 머리가 곱슬이 굉장히 심해요. 제가 머리를 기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 앞으로 머리 알아요? 여기 머리 이렇게 동그랗게 커지는 거? 팔 개월 기르니까 머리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전 팔 개월 했는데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 왔는데 다들 저보고 이상하다고 엄청 놀렸어요. 봐봐요. 삼손이 이십 년, 최소 이십 년에 머리 길렀어요. 이게 엄청 내려갔겠죠? 엉키고 성킨 그 머리가 따일 때도 아프겠지만 여러분 가위질이 됐겠어요? 이미 일곱 가닥으로 두껍게 묶어놨잖아요. 뭐 칼로 했던 뭐 했던 엄청 막 흔들렸겠죠. 대머리 되는 거 쉬운 줄 아세요? 면도 안 해봤죠? 면도 쉬운 게 아니에요. 칼 잘못하면 날아가면 피나요. 근데 지금 삼손이 그 머리가 다 밀리는데 잠을 자요. 죄에 대해 무감각한 거예요. 아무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힘이 다 사라졌어요. 머리 대신 하나님이 떠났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하나님이 떠났다라는 표현이 하나님이 삼손을 포기했다, 하나님의 구원을 취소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내버려 두신 거예요. 너의 인생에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깨닫기를 원해서 떠나가신 거예요. 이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고민과 상처가 있는, 있더라도 그럼에도 버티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잖아요.
우리가 그 순간들에 너무나 죽을 것처럼 힘들었지만 버티고 올 수 있었던 건 결국 나를 지지해주고 힘주고 계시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 아니에요. 동의가 되지 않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분명히 확신해요. 오늘 여기에 오는 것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다고 저는 믿어요. 멀리 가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만나서 교제하고 말씀 나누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거 우연일까요? 이 자유교회라는 청소년 교회가 세워진 게 우연일까요? 우리가 살면서 선택하는 모든 상황과 순간들이 정말 우연의 연속일까요? 여러분, 우연이라고 말하기엔 너무나 복잡하고 다양한 삶의 이야기들이 얽혀 있는 거 아니에요? 저라는 사람, 여러분의 각자 개인의 삶의 스토리가 섞, 엉켜서 뭐가 됐어요? 교회가 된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우리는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크게 의지하거나 기대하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나한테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으면 땡! 이게 뭐야? 하나님 살아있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왠지 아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넘쳐나고 너무나 익숙해서 소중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삼손이 그랬어요. 나실인처럼 살지 않는데 여전히 강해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데 벌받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러다 보니 너무 익숙해졌어요. 마지막 선, 자기 스스로 발로 지워버렸어요. 아, 뭐 그래도 괜찮겠지. 머리카락에 밀린 걸 몰라요. 암살자들이 칼을 들고 뛰쳐와요. 다시 한번 뭐요 하면서 일어나요. 하지만 그는 대머리가 됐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하나님을 붙잡으며 살아왔던 적이 없었거든요. 하나님은 그에게 그냥 단순한 플러스 옵션이었지 나에게 완벽한 꼭 필요한 옵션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눈이 뽑히고 맷돌을 돌려요. 이건 노예도 아니에요. 소, 그 가축보다 못한 삶을 살아가요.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삼손. 하나님이 먼저 지목해서 넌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말했던 삼손이지만 지금은 소보다 못한 대접을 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됐어요. 삼손은 세 가지 레슨을 다 실패했어요. 사랑하는 자유교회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어떤 레슨을 하고 계실까요? 아니, 우리가 왜 레슨을 받아야 될까요? 여러분, 학원 가는 이유가 뭐예요? 따로 과외를 받는 이유가 뭐예요? 나에게 부족한 게 뭔지 알기 때문에 그거 채우려고 학원 가고 과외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랑한다고 고백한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었어요? 내 신앙의 상태는 내가 잘 알잖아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내 신앙의 부족함을 우리는 느끼며 살아가잖아요. 여러분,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어떤 노력과 어떤 선택과 어떤 일들을 하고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레슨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신이 도대체 어디 있어요? 세상에 맞는 가짜 신은 사람에게 요구해요. 내가 널 왜 돕냐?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원하는 만큼, 네가 생각, 상상하는 만큼 채워. 그럼 뭐 구원 받겠지. 그럼 제가 예전에 인도에 있었잖아요. 인도에서 가장 핫했던 게 뭐였냐면 그 어떤 사람이 손을 들고 삼십 년을 살았어요. 삼십 년을 살다가 이거 손을 들고 내리지 않고 죽으면 내가 구원에 이른다고 생각하고 삼십 년 동안 손을 들고 산 사람이 있어요. 집에 가서 구글 검색해보세요. 진짜 있어요. 손이 말랐어요. 계속 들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세상의 신은 그래요. 네가 생각하는 것 최, 그걸 해야 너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고 가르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인간이 돼서 우리 눈높이에 딱 서, 서셨잖아요. 부족한 걸 채우려고 직접 레슨하고 다 기획하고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꺼내주려고 막 도라에몽 주머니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은혜를 막 뿌려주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안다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런 시간들을 경험하게 한다는 걸 안다면 우리는 반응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위클리 미션이 있습니다. 이따 셀 모임 때 다 휴대폰을 꺼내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세 가지를 써보세요. 그게 여러분에게 주시는 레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꼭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세 가지를 쓰세요. 알겠죠? 세 가지가 너무 적어요? 더 있어요? 한번 다 적어봐요. 적어보세요. 그냥 우리가 레슨 세 개 했으니까 세 가지 한 건데 생각나는 거 다 적어보세요. 그리고 한 주 동안 그 메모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내가 이걸 왜 이렇게 사랑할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들을 통해 뭘 깨닫기를 원하실까? 내가 이것들을 내려놓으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걸 한번 상상하고 생각하면서 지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깨닫게 된 걸 스토리와 셀 톡방에 한번 공유해 보세요. 그리고 그걸 보며 서로 응원해주고 레슨을 함께 잘 견뎌내자고 서로를 독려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려고 이런 레슨들을 주지 않으세요. 오히려 저 시간들을 통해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고 계세요. 더 뜨겁게 사랑으로 교제하기를 바라고 계세요. 여러분, 셀 모임 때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꼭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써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번 한 주 이렇게 고백해보세요. 난 삼손이랑 달라. 난 이 사람이랑 달라. 나는 이걸 끝까지 지켜낼 거야. 내가 그 선을 계속 더 깊게 팔 거야. 난 삼손과 다른 선택을 할 거야. 이걸 계속 고백하며 살아가세요. 그래서 저 메모들을 보며 계속 넘어지는 나를 발견하고 버티고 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겨낼 수 있는 넉넉한 은혜를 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확신해요.
여러분, 우리 삼손과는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삼손과 다른 그런 삶의 선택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